찢어지고 부러지고, 아, 이봐. 댕강 그냥 부러졌어, 그죠? 이거 위험하기도 하고 처참합니다. 보십시오. 그냥 가지고 쿡쿡 찢어졌잖아요. 얘는 댕강 부러졌고 그냥 꺾였습니다. 꺾였어요. 아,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봐봐, 이쪽 편이. 에이, 부러진 게 아니고 막 접혔어요. 접혔어. 아, 이 나무는 그냥 버티다 버티다가 터져버린 느낌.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네요. 아, 그 우리 근육이 막 찢어진 그 그런 터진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처참하네요. 이거는 뿌리채 뽑히고, 아, 뿌리가 막 뿌리 찢어졌어요. 뿌리가. 아, 이 소나무는 찢어. 야, 참 참담합니다. 이곳은 수원에 있는 광교산입니다. 수원의 진산이죠. 육백 미터도 안 되지만은 이 수원하고 용인의 그 경계를 이루면서 아주 소나무가 아주 많은 멋진 산입니다. 근데 지난 십일월 한 이십 며칠 그때 눈 좀 왔잖아요. 첫눈이 그냥 폭설이 된 그때 이쪽 지역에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특히 소나무가 피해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정상 능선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쪽에 오다 오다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제가 숲보기니까 숲을 한번 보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야, 이 소나무가 그냥 그 새털보다 가볍다고 <laughs> 표현도 하는데 그 눈 때문에 이게 넘어져 가지고 그 뭐 그냥 일반 넘어진 것도 아니에요. 아, 잠깐 보실래요? 아, 이봐요. 그냥 부러졌습니다. 부러졌습니다. 어이쿠. 부러지고 뭐 뽑히고 비틀어지고. 야, 이게 뭐 한두 개 같으면은 그럴 수도 있다 하는데 너무 많습니다. 너무 땡강 부러졌죠, 그죠?
그러니까 막 처참한 현장 같아요. <laughs> 야, 아무리 이게 재난도 생태계 자연현상이라고 하지만은 회복은 되겠죠, 세월이 흐르면은. 근데 참 보고 있느라니 진짜 안타깝습니다. 애들이 얼마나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가 이렇게 찢어지고 부러졌을까요? 빨리 회복되기를 기대해 봅니다.